아산 산지 직송 속노란 꿀밤고구마 구매문의 010-3599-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충남 아산에서 직접 재배한 속이 노오란 꿀밤고구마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상품입니다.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 충남 아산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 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속이 노오란 꿀밤고구마 대유미 수확했어요. 꿀밤고구마 자연농법으로 정성껏 재배하고 첫 수확했어요. 깨지고 부러진 것 없는 왕특상중 골고루 섞어서 보내드려요. 물세척은 안해요. 흙은 깨끗이 털어서 보내드려요. 왕특상중까지 모두 드셔보세요. 5월 31일 심은 밤고구마입니다. 품종은 파근파근 속이 노오란 꿀밤고구마, 대유미. 제가 먹는 것 똑같은 상품으로 건강한 고구마를 보내드려요. 10kg 한 박스 가격 39,000원, 택배비 없어요. 충남 아산에서 직접 재배한 속이 노오란 꿀밤고구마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3599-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